안녕하십니까, 주선생입니다. 로봇 테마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는 국면에서 관세라는 이슈에 직격탄을 맞고 추가적으로 가격 메리트가 엄청나게 발생한 종목이 로봇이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로봇에 관련된 투자 전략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립니다. 코넥스에 상장된 한국 PIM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2조 5천억의 흥행에도 불구하고 시장 급락에 따라 주가 반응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다른 로봇주와 달리 한국 PIM은 지난해 매출 374억, 영업이익 36억 원, 순이익 27억 원을 달성하는 흑자 회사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 또한 일반 공모 청약이 1384대 1로서 약 2조 5천억 원의 청약 증거금을 확보했던 흥행에 성공했던 기업입니다. 그러나 3월 말서부터 공매도와 관세 전쟁이 확대되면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듯 로봇주 전반이 너무나 큰 타격을 받으면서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는 부분까지 전 종목들이 왔다라는데 여러분들이 인식을 같이 하신다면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들 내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선생 소통방 댓글에 고정 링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5초의 체크로 일생일대의 큰 전환기, 즉 엄청난 손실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기회 잡으실 수 있다. 이런 기회 잡으실 분들 주선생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즉 주선생이 실시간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리딩까지 해드리고 있고, 또한 시장이 더 이상 대선 관련주들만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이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 시장의 순환 차원에서도 로봇의 반등이 임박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된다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종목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선생은 소통방을 통해서 파면과 조기 대선 같은 정치적 지각 변동에 한 발 빠른 대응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초기 진입 엄청난 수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4월 중순이 가기 전에 벌써 100%에서 150% 수익을 실시간 매수 사인을 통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즉 초기에 관망하지 않고 이러한 변화가 시장에 기회를 준다는 동물적 감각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신 모든 분에게 큰 혜택 드렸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가장 목매시는 게 꾸준한 수익일 겁니다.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입장하신 분들 텔레그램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9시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베스트 종목 매수 알람 사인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또한 오전 8시 5분, 8시 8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8시 19분에 정확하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100% 무료이기 때문에 손쉽게 입장 신청 하시게 해드렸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4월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대선 관련주 추천 드렸습니다. 클라우드 윅스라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4% 출발 이후에 28% 변동성이 컸지만 10% 이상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 두 번째 종목 세종시 관련된 계룡건설 여러분들에게 8시 8분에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고, 이런 종목 갭상승했지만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마지막 종목 CX 역시 정책 관련주로 여러분들에게 8시 19분에 매수 알람 사인 정확하게 보내드렸고, 이런 종목 4%에 시작한 주가 역시 상한가 근처까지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세 종목 모두 수익 안겨다 드렸습니다. 즉 9시 이전에 시장 상황에 적합한 종목으로 과감하게 추천드리면서 1% 특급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보여드렸고, 이러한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트 시그널 보내드리면서 날짜, 변경, 스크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이렇듯 4월 초부터 시작된 주선생의 대선주 공략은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잠시 확인해 보시면 4월 8일 대형포장 세원물산 역시 김문수 관련주로 여러분들에게 급등 수익 안겨다 드렸으며, 4월 7일에는 코나아이 정책주죠, 아가방컴퍼니, 오픈놀 등 여러분들에게 매매하실 수 있게 9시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히트쳤던 4월 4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유라테크 원티드랩이라는 취업 일자리 세종시 관련된 종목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면서 다른 전문가와 다르게 한발 빠른 대응으로 소통방에 입장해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알람 사인 통해서 대박 수익 전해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수익 없는 타이밍 잡고 싶으신 분들 입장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급등 수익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입장하지 않으시면 손해라는 거, 소통방 계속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지나고 나서 아쉬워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100% 무료로 돈은 받지 않습니다. 주선생 채널 주도주 포착TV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라고 도움 드리는 거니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에게 입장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는다는 것까지 말씀드리니까 적극적으로 입장하셔야 된다. 입장하시게 되면 시장의 폭락 때문에 큰 손실 나고 계시는 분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오로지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주선생과 함께 하시는 방법밖에 없다. 여러분들 바로 입장하시면서 절대 고민하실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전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 위해서 주선생이 야심찬 히든 종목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이고 그러나 그 종목이 때를 만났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히든주 종목명까지 올려놨으니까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입장하신 이후에 종목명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히든 종목은 2025년도 초를 강타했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500배 수익이 난 종목입니다. 저는 이를 능가하는 대선 정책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하이젠 R&M을 능가하는 수익률 얻을 수 있는 종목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클릭하신 이후에 가져가시라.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정부 들어서는 순간에 항상 10배 이상 종목 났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하이젠 R&M을 능가할 종목 얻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종목명 클릭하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정성이 주선생 영상에 큰 힘이 되니까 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선생의 수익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립니다. 처음 종목 여러분들에게 좀 전에 잠시 설명드렸던 한국 PIM입니다. 4월 4일날 상장되면서 주가 11,200원으로 공모가 시작했습니다. 이후 2만원까지 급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공모가 근처까지 간 주가 오늘 19% 상승을 하면서 15,700원에 장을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로봇주가 상장하게 되면은 말씀드린 대로 한 번에 하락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이면서 시장에 관심을 끌게 되는데, 시장이 워낙 급락 약세이다 보니까 한국 PIM이 시장에 주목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 그러나 한계점에 부딪힌 로봇주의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감안했을 때 우리는 PIM 내일서부터 공략 가능한 종목이다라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매도 물량이 존재하는 가운데 기관과 외국인의 모습에서 늘 나타났듯이 기관의 매도세가 잦아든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내일 시초가 매매 한번 가능한 종목이 한국 PIM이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된다. 혼자 매매하시면은 손실만 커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특히 내일은 한 달에 한 번 돌아오는 옵션 만기일입니다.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만큼 변동성과 함께 매수 타이밍 잘 잡아갈 수 있는 주선생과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현명한 투자처 제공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알람 설정까지 꼭 하셔야 제가 매수 사인 보내드릴 때 알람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매수 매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시장이 로봇의 반등을 도와준다라고 하면은 상장 당일 2만원 금방 도달할 수 있는 목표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25% 이상 급등 수익 바로 한 번에 제공할 수도 있는 종목이 한국 PIM이다. 그 이후로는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을 봤을 때 1,000억 미만인 종목, 시원하게 슈팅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한국 PIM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 잘 활용하고 있는 주선생과 함께 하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두 번째 종목 TXR 로보틱스입니다. 3월 20일 날 상장 이후에 AMR로 불리는 자율이동 로봇 비롯해서 굉장한 각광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또한 밑에 보시는 산불 진화 로봇 개발 중이면서 상반기 상용화까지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주가가 상승했던 종목이지만은 시장 상황의 급락과 관세, 공매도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월 20일 날 상장된 이후에 주가가 잠시 하락, 그리고 27,000원까지 급등한 이후에 다시 한번 10,000원 가량이 빠진 18,000원에서 오늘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이렇듯 회사 내부의 문제가 아닌 시장 위험에 따라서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내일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이밍 나갈 수 있는 좋은 위치에 티엑스알로보틱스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고 다시 한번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급등 수익 줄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왔다. 역시 주선생 소통방 적절히 활용하셔야 된다. 특히 어마어마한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한방의 수익으로 만회할 수 있으니까 주선생 소통방 선택하시려 하지 마시고 반드시 입장하셔가지고 주선생이 전해드리는 실시간 매수 사인 리딩 꼭 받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여러분들 기회 여러 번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라는 가장 큰 호재 우리가 잘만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큰 수익 얻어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종목 SK 품에 안긴 유일로보틱스입니다. 5조 몸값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따라잡을까라는 내용으로 급상승했던 주가 아쉽게도 관세, 공매도 영향으로 연일 하락하면서 가격 메리트 발생했다라는 거, 즉 로봇주의 2차 상승, 대장주 유일로보틱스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구간까지 왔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니까 여러분들은 집중하셔가지고 내일 유일로보틱스 주선생과 함께 매수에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유일로보틱스 알아보면 유일로보틱스 주가 급등 배경에는 SK그룹이 있다. 즉 2차전지 계열사 SK온이 지분을 지속적으로 사들이면서 최대주주 전환이 가능해졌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유일로보틱스는 국내 유일하게 직교, 다관절, 협동 로봇 등 다양한 로봇 라인업을 갖춘 산업용 로봇 전문 기업이라는 게 매력적인 모습이고, 이러한 유일로보틱스가 SK온과 합작을 통해서 해외 비중을 높일 경우 기업의 가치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특히 청라공장 이야기 많이 하는데 5,000평 넘는 규모에서 연간 2,300억 원 이상의 생산 능력을 확보했기 때문에 앞으로 2025, 26년 계속해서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한 종목이 유일로보틱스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로 잠시 확인해 보면 지난주 금요일 급등 시세를 주면서 10만원까지 급등했던 주가 오늘 7만 3천원까지 밀리면서 28% 이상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런 유일로보틱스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을 통해서 언제입니까? 4월 3일 보시는 것처럼 8시 45분에 유일로보틱스 여러분들에게 매수타임 알려드렸고 그날 상한가까지 가는 기염을 통했던 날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유일로보틱스 수익까지 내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에 관한 주가, 움직임, 패턴 제대로 분석하고 있는 주선생과 함께 하신다면 다시 한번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려보면서 5조 원에 육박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비교해서 8,400억까지 떨어져 있는 시가총액 상대적으로 저평가됐다라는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즉 1차적으로 12만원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고, 이 돌파 이후에 20만원까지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유일로보틱스다. 단시일에 3배 날 수 있는 종목이 유일로보틱스니까 여러분들은 유일로봇 수익을 내드린 경험 있는 주선생 소통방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 입장 꼭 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유일로보틱스에서 큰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율주행 로봇 사업을 물적 분할한다는 이유로 급락했던 종목입니다. 즉 자율주행 로봇의 성장성이 훼손된다는 내용으로 로보티즈 약세 이어가면서 거기에 더해서 공매도 그리고 시장 상황까지 겹치면서 주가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로보티즈, 그러나 액추에이터라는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고, 엔비디아, 구글과 함께 빅테크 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굉장한 우수한 회사다. 즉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자율주행 로봇을 물적 분할하고 본업에 집중하겠다라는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또한 LG그룹이 4월에 로봇 관련된 기업 미래 전략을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로보티즈의 위상 다시 한번 높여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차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은 이 종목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언급해 드렸지만은 3만원이라는 가격대에 굉장히 중요한 모습입니다. 즉 3만원 돌파 이후에 슈팅 나왔고, 다시 한번 조정 시 3만원, 다시 상승 이후에 물적 분할이라는 급락을 맞았을 때도 3만원을 지켜줬던 종목입니다. 오늘 우려스럽게도 3만원이 깨지면서 29,000원까지 내려갔지만은 장 막판에 저가 매수세가 붙으면서 29,950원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즉 로보티즈의 3만원은 굉장한 강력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지지선 역할을 하는 가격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로보티즈가 비록 물적 분할과 시장의 위험을 통해서 계속 하라고 하고 있지만은 3만원 가격대에서 지지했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3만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잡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전 저점인 29,100원에 손절가를 걸어놓고 단기 트레이딩을 하더라도 괜찮은 가격대 안에 들어와 있는 종목이 로보티즈니까 여러분들은 단기 중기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로보티즈 주선생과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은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내일 기다리시면 된다는 이야기 드립니다. 내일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사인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그거 확인하시고 매매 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로봇 관련주에서 신규 상장 두 종목 유일로보틱스, 로보티즈 가장 반등이 빠를 수밖에 없는 종목 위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로봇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주도주 포착 TV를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로봇 테마가 시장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이번에 절호의 찬스 로봇에서 큰 수익 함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짧지만 여러분들에게 로봇 손절 치시면 안 된다는 것까지 이야기 드리면서 계속해서 저점에서 급반등할 수 있는 테마가 로봇이라는 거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된 내용 가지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